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부산 SOS랩에서 시민연구반들이 연구를 거쳐가지고 하나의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여기 있는 부산 바다 컨텐츠를 담기 위한 바로 전자 스탬프죠. 이 스탬프를 가지고 에그박사가 오늘 직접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고요. 직접 몸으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부하러 따라오시죠. 자, 여러분, 부산 이제 전자스탬프가 작년에 이제 시민연구반들을 통해서 이렇게 개발되고 있는데 전문가분을 모시고 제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연구반 분들과 이렇게 개발이 됐는데 시민분들과 함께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시민들하고 같이 하게 되면은 시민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문제점들이 있는지도 파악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부산에 대해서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역시 쓰는 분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 나온 전자스탬프, 이 과연 잘 개발이 된 건지 전문가님 한 말씀 시원하게 해주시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with 코로나로 들어갔지만은 비대면적으로 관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스탬프를 많이 모아서 베네핏을 준다면은 관광객들이 좀 더 흥미를 가지고 각 지역에 있는 뭐 유명한 관광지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관광지도 참 잘 방문을 하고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결과적으로는 아주 잘 만들어졌다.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쓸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말이 많으니까 한 가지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후에 어떤 점을 보완하면은 이제 부산 바다를 대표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될지 여쭤보고 싶어요. 보완점, 뭔가 그래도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관광이라고 하면은 단순히 방문하는 것보다는 뭔가 지역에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스탬프 찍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걸 지역 상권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뭔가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관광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주변의 상인들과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셨군요. 그럼 에그박사 전문가분과 함께하는 인터뷰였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아이고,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여기가 이제 부산 동구의 이바구길이라고 하는 관광 지역입니다. 이곳에 보면은 오! 자, 여기가 시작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예술촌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스탬프를 찍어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가 BSR 네, 스탬프, 전자 스탬프를 한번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위치가 부산이고 동구입니다. 동구에, 그리고 저희가 가야 되는 곳이 초량 이바구길 자, 눌렀습니다. 와, 지금 가야 할 곳이 굉장히 멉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위치를 봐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가야 할 곳은 바로 초량천. 자, 여기 보면 사진이 이제 나오거든요. 이곳에 이제 바코드가 있는데, 자, 이 사진을 보면은 근처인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도시문화분과 시민연구반들이 같이 이제 참여를 하십니다. 테스트를 하고 계신 거죠. 이곳에 딱 봐도 사진에 나와 있는 부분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바코드가 있으니까 제가 그 QR코드를 읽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설가분이 일단 계시고요. 해설가분이 여기 이바구길 초입 부분에 또 어떤 역사가 있고 어떤 문화적 가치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의 임무는 일단은 바코드 스탬프를 먼저 찍어야 됩니다. 스탬프 사진을 보고, 여기 같은데? 자, 지금 아, 여기 있다. 자, 찾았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랑 똑같아요. 지금 사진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 사진을 보고 저희가 이제 전자 스탬프를 찍으면 됩니다. 자, 카메라 켜지고, 자,
와, 첫 번째.
왕박사가 보이는데 스탬프 찍습니다. 따따따따따. 우와, 드디어 스탬프 랠리 첫 번째. 와, NFC 기반 IT 강국답게 이렇게 이제 전자 스탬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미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탬프 이제 받았으니까 다음은 남선 창고터로 가야 됩니다.
오, 저 찍혔어. 이거 도장 찍혔어.
자, 도장이 찍혔어요.
우와, 오,
첫 번째 도장인데 우리가 찍어야 될 게 <laughs> 너무 많은데?
신기하다.
너무 많은데? 자, 일단은 남선 창고터로 가야 됩니다. 자, 이곳은 위치를 보면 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지도에도 나와 있고요. 아, 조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이동.
자, 이번에 두 번째 최초의 물류 창고의 흔적입니다. 스탬프 누르고 따라랏. 오, 됐다. Mission success. 이동. 자, 역시 시민연구반 분들과 함께 도시문화 분들과 함께 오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요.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그박사도 이분들과 함께 나머지 미션을 완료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션은 바로 최초의 개인 종합병원입니다. 아, 근대식 개인 종합병원인데 바로 옆에 있어 다행이에요. 여기 또 역사의 흔적을, 아, 실패! 여기다 안 갖다 댔거든. 여기다 하니까 또 안 되네요. 자, 제시도, 아, 성공했습니다. 찰칵! 자, 성공했습니다. 와, 가까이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자, 이번 미션은 또 얼마나 먼 곳에 있는지 일단 주변을 이제 둘러보면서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구 주민들의 변천사가 전시되어 있는 담장 갤러리 스탬프로 찰칵 이동! 자, 본격적인 이바구길의 시작! 안녕하세요. 네, 여기도 찰칵!
자, 스캔 성공. 이제 이바구길의 시작을 알렸으니까 가시죠. <laughs> 아, 여기가
나훈아 지금 선생님도 계시고 저기 보시면 이경규 선생님, 그리고 여기 달린 이제 음악 감독님 지금 계시고요.
네네. 동구 인물 사담장. 아, 이거 지나칠 뻔했어요. 여기 스탬프 구경한다고 지나칠 뻔했어요. 스탬프 획득. 자, 이어져 있네. 다음은 이제 이바구 정거장 바로 위에 있습니다. 이바구 정거장이 다행히 바로 옆에 있었네요. 자, 이바구 정거장, 이바구길 탐방 안내소입니다. 아, 여기 있다. 차각. 됐다. 이제 한 절반 정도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자, 여러분들 지금 에그박사 열심히 이제 전자 스탬프를 이렇게 찍으면서 체험을 하고 있는데 같이 동행하시는 시민연구반 한 분과 함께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박사 퀴즈!
Yes.
아, 네. Step by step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제 전자 스탬프를 이제 사용하고 계신데 시민으로서 지금 소감 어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스탬프를 해보니까 제가 몰랐던 부산의 이름이 있는 곳들, 그리고 좀 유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알게 돼서 좋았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 부산의 토박인데 여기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은 아쉬웠던 마음도 들었고, 이러한 스탬프가 좀 많이 알려지면 저처럼 이렇게 부산에 대해 몰랐던 사람들이 많이 알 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와, 정말 저는 한마디 여쭤봤는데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소감을 들어봤으니까 이제 또 사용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향후에 조금 이런 게 개선되거나 발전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첫 번째 포인트가 초량천과 남선창고가 있는데 그 포인트 간의 거리가 조금 길어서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찾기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포인트 간의 이런 유사점이 처음 보는 사람들은 조금 찾기 어려울 수가 있어서 네, 그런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탬프 그 형식이 랠리에서 직접적으로 바로 스탬프를 찍을 수 있게 되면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바로 이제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걸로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뭐 해야 되니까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다라는 답변 주셨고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렇게 시민연구반, 어떻게 보면 시민분들과 이렇게 함께 뭔가 개선점을 만들고 이렇게 뭐 개발을 하는데, 그렇게 시민분들과 함께 뭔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우선 전문가분들은 정말 전문적으로 이 일에 대해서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이게 아무래도 시민들에게 적용되는 프로젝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시민의 눈으로 보는 것이 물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습니다. 네.
전문가들이 보지 못했던 시민들만의 그런 시각으로 새로운 문제점들을 찾아낼 수 있어서 시민연구원으로서 아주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참여하는 게 이제 사용자로서, 유저로서 또 참여하니까 굉장히 또 실용적인 뭐 프로젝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끝으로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네. 야, 추억의 맛집 도시락. 오, 바로 앞에 있어요. 자, 저기 이거 와이파이 꺼진 것 같은데 QR 코드 말고 NFC를 통해 가지고 근거리 통신망을 이용해서도 이게 스탬프가 됩니다. 저도 찰칵 성공. 다음 장소로 이동. 다음 장소는 아주 고난이도인데요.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난이도가 있는데 여기 올라가기 전에 스탬프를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물터. 예전에 빨래터로 이용되던 우물터입니다. 여기 스탬프. 와, 진짜 우물이야. 우물터 획득. 바로 옆에는 168개의 계단이 있는 168 계단. 여기서 바로 스탬프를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옆에 이제 모노레일을 타고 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저희는 예? 걸어가라고 합니다. 걸어서 이동. 실패다. 와, 와, 와. 엉덩이만 지켜. 계단이 너무 많아요. 자, 168 계단 중간에는요, 김민부 시인님을 기리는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와, 부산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곳에서 제가 아주 해맑게 스탬프를 찍어보겠습니다. 짜라라! 성공! 아, 와 이리 힘듭니까? 그래도 저는 미션을 한번 수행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168 계단에 노란 문을 찾으면은 빵 카페가 있습니다. 아우, 빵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문 닫았네요. 스탬프 찰칵. 살살 못 갈 것 같아. 우와, 뒤에 저기 돌아갈 수도 없고. 하지만 일본 전자 스탬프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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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이제 끝에 올라왔습니다. 남은 스탬프가 몇 개 없어요. 한 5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등산을 한 것 같은 기분 그대로 여기가 이제 6.25 막걸리 집입니다. 해물파전과 막걸리가 있는 곳. 여기에 스탬프가 있네요. 스탬프 완료! 다음 곳으로 이동! 모노레일 전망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168 계단의 꼭대기입니다. 찰칵! 스탬프 랠리 완료! Self cooking zone! 스탬프 랠리 획득! 자, 이곳에서 제가 스탬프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공기가 다르네요. 찰칵! 스탬프 랠리 획득! 자, 드디어 마지막 16번째 망양로 산복도로 전시관에 왔습니다. 자, 실내에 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 마지막 스탬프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짜자자자, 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16개. 아, 스탬프를 다 찍었습니다. 자, 초량천부터 시작을 해서 구벽제병원, 담장갤러리, 사랑있는 이바구길 해서 16개 미션을 제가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에그 박사가 드디어 이제 SOS 랩을 통해서 나온 전자 스탬프를 이제 미션을 완수하고 여기서 그 개발자분에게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네, 개발자분이신데요. 이제 전자 스탬프죠?
네네.
야, BSR 전자 스탬프를 만들게 된 배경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개발하게 되시죠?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관광이 엉망이 된 상태였어요. 이걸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만든 게 저희 BSR입니다. 부산 스탬프 랠리라고 부산의 숨은 관광지를 하나하나 소개함으로써 지역 경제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 개발과 기획이 혼자만 하신 게 아니고 부산 시민 연구반이랑 이제 전문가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네.
어떠셨나요?
저희들한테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됐죠. 보통 개발자 시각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실증할 수 있는 전문가분들과 시민들이 참여하니까 아, 우리가 이런 앱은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저렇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것들을 전부 다 조언을 해줌으로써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내년 3월 달까지 충분한 테스트를 거쳐서 부산의 숨은 관광지 506군데를 하나하나 하나 여러분들이 다 체험하실 수 있게 좀 더 기능을 더 개선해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책으로 보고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진짜 몸으로 체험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이용해 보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